갑자기 여긴 어디냐? 여긴 바로 이디야 커피. 그렇다. 오늘 영상은 붕괴 스타레일 이디야 콜라보 리뷰 영상이다. 간단하고 빠르게 알아보자. 내가 시킨 메뉴는 네 가지 중 화이트 나이트 세트이다. 개인적으로 이디야는 티라미수가 맛있어서 이걸 시켰다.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니 메뉴가 나왔다. 그리고 이건 가장 중요한 포토카드인데 뭐가 나올까? 아, 망귀입니다. 사실 이번 포토카드에는 딱히 최애캐는 없어서 뭐가 나오던 상관은 없다. 참고로 내 최애는 카스토리스다. 님들 최애캐는 뭔가요? 댓글로 고고. 근데 이거 먹다 보니 티라미수 양이 엄청 많았다. 중간부터 그냥 악기바리로 먹은 것 같았다. 그래도 어찌저찌 다 먹고 집에 와서 코드 긁어서 썼다. 여러분들은 이 더운 날씨에 바깥에 나가서 사 먹지 말고 배달시키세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